안녕, 친구들아. 같이 놀자.
얘들아, 쟤 냄새 나지 않아?
쟤 집 없대. 쟤랑 놀지 말자.
우리 딴 데 가서 놀자.
엄마, 친구들이 저 집 없다고 안 놀아줘요. 우리는 왜 집이 없어요? 냄새 난다고 피해요.
그런 거 아니야. 얘들아, 우리가 너무 심했던 것 같아.
그러게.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없을까?
나한테 좋은 생각 있어. 며칠 후 친구들은 말순이를 찾아왔어요. 말순아, 우리가 저번에 놀려서 미안해.
나도 미안해.
우리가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어.
뭔데?
짜잔, 집이야. 우리가 너네 집을 만들어 왔어.
얘들아, 정말 고마워. 이제 너네랑 놀 수 있는 거지?
당연하지. 우리 같이 풀 뜯으러 가자. 야!